이슬이 얼굴이랑 얼마나 큰지? 얼굴만 하네. <laughs>
우리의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케이크가 얼마짜리야? 십만 원.
십만 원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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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대전에서 유명한 성심당 알고 있어?
얘기 들어봤어요.
<laughs> 성심당에서 작년에 유행하던 망고시루라는 케이크가 있는데 이번 연도에 당근에서 팔고 있- 있어서 망고시루를 사왔거든? 한번 오늘 먹어보도록 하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음, 상자가
짜잔.
음, 음.
엄청 크지? 음.
내 키가 안 보일 정도.
어떤 거 같아, 박스는?
예,
박스 예쁘네.
이거야?
어, 이거 망고래.
망고시루?
음, 망고시루.
망고.
엄마 망고시루 뭔지 알아?
망고 떡으로 만든 거 아니야?
아니야.
떡 케이크야?
<laughs> 케이크, 케이크.
떡으로 만든.
근데 이게 그 유튜브에서 나도 먹는 방송을 좀 많이 봤는데 엄청 달콤하다 그랬거든?
음.
그 다음에 진짜 가격값 한다고 들은 케이크라 가지고 기대가 되긴 하네.
기대되네. 말로만 듣던 망고시루.
음, 한번 열어볼까?
시식 한번 해볼까요? 우와, 진짜 크다.
짜잔.
엄청 크네.
너무 커요.
이슬이 얼굴 옆에 한번 해볼까? <laughs> 이슬이 얼굴이랑 얼마나 큰지? 얼굴만 하네.
음.
<laughs> 케이크가 얼,
<laughs>
똑같아?
얼굴만 한데?
맛있어?
<laughs> 오른쪽엔 누리, 누리예요.
오.
축하하는 거야?
생일 축하.
<laughs>
뭐 누구, 누구 생일은 아닌데.
오늘
생일이 아니라 어머님이 와주셔서.
음.
아니, 엄마 온 기념으로 하는
<laughs>
<laughs> 네, 맞아요.
거야?
네.
음.
우와, 멋있다.
그럼 뭐, 뭐라 해야 되지? 불 그럼 뺄까 잠깐?
우리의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이슬이도 무럭무럭 잘 자라게 해주세요. 됐어. 와,
어때? 망고시루 케이크 처음 본 소감은?
망고가 많아.
음, 맛있겠어.
엄청 많아.
음,
이거 이거 비닐 때문에 이거 다 쓰러진 거야.
음, 다 무너지지요.
<laughs> 엄마는 어, 어때? 처음 봤을 때?
어, 굉장히 크고 어마무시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한번 한 입씩 먹어볼까 먼저?
이슬이가 퍼서 이렇게 먹어봐.
어때?
음.
맛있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딸기짱 먹어봐.
우리 딸도 먹어봐봐.
우와.
どっから手つけたらいいか。 <laughs> うわー。 안에 크림도 있고.
그림 있어?
네. 크림이.
음, 그림.
いただきます。うん。
어때?
음.
え、めっちゃ美味しい。
그래?
甘い。完熟マンゴー。完熟マンゴーってなんていうの？
완숙 망고?
完熟マンゴー。
어, 망고가 완숙이라는데 엄마?
うんうんうん。
완숙이야? 계란망, <laughs> 계란망고야?
<laughs> 아, 그런 뜻이에요?
어때?
응, 응, 뭔가 있네. 아,
아,
음, 맛있네.
네?
맛있어.
음.
이거 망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맛있게 먹겠다.
음. 사람도?
내 덕분에 얘 제일 큰 거 먹게 생겼네. 자, 이슬이 먹어.
음.
망고랑 생크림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음. 핑크림.
음.
음.
음,
좋네.
이게 그렇게 줄 서서 먹는데.
음. 음.
그렇게 달지 않고 맛있는데?
느리에요.
음. 그래요. 안녕하세요.
<laughs> 밑에 크림이랑 케이크랑 같이 먹으면 더
밑에도. 음.
음,
맛있을걸?
음.
망고하고 같이 먹어야지.
음.
아, 근데 망고가 확실히
아,
음.
그냥 망, 망고가 아니고 활기차게 완숙 망고라고 했잖아?
음.
무슨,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え、韓国はそうやって言わないの？
음, 말하는 것 같아. 진짜 잘 익은 망고?
음. 부드러워.
음.
망고 너무 맛있어.
음, 맛있네요.
세종 왔을 때 어땠어? 세종의 느낌?
세종은 깨끗한 도시인데
음.
음.
사람이 너무 없고 한적해.
<laughs>
<laughs> 활기장은 그런 부분이 좋지.
행복. 네, 저는 그게 좋아요. 사람도 없고, 길도
음.
너 뭐 먹어?
깨끗하고.
음. 대전에서는 유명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성심당이 가장 유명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대전 하면은 성심당 그 정도로 이제 유명한 건데 그 중에서도 작년부터 좀 인기였던 게 망고시루였어요.
<laughs> 음. 음.
약간 겨울에 좀 딸기시루가 유행해가지고 있는데 지금도 줄 서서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케이크가 얼마짜리야? 이거 케이크 얼마짜리야?
이거?
음.
오천 원?
아니?
오천 원?
만 원?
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비쌀 것 같은데?
음.
조각 케이크 하나에도 사천오백 원, 육천 원 하잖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비싸겠지.
<laughs> 딸기는 얼마 같아?
십만 원 아니지? <laughs> 아니지? <laughs> 그.
음, 십만 원.
십만 원이야?
<laughs> 음, 활기장 표정 보려고
진짜?
<laughs>
정답은 사만 오천 원.
음.
그래서 망고 이 정도, 근데
비싸구나.
아, 근데 내가 아까 말했는 건데.
망고 이 정도 들어가 있으면 사만 오천 원도 괜찮은데?
어머님은 원래 디저트 같은 거 좋아하세요?
어, 좋아하는데 이렇게 단 종류 잘 안 먹어서.
음,
근데 괜찮아, 이거는 그렇게 달지 않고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그 유명한 성심당.
음.
<laughs>
<laughs> 아, 오늘은 진짜 많이 먹었다.
응, 배불러 죽겠다.
운동해야지.
이런 다리에서 고라니 보러.
고라니 볼 거야?
제가 최근에 세종에서 러닝을 하는데요. 한 밤 열한 시나 열두 시쯤에 이응다리라는 곳에 달리다 보면은 고라니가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한 열 마리 이상 본 것 같은데 점심에도 아까 한 마리 봤, 봤지?
한 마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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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기하지?
고라니?
응.
음,
근데 밤에 가면은 진짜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음.
깜짝깜짝 놀라.
고라니는 커?
응. 이슬이보다 크지?
귀여워?
음,
응.
귀여워보다 무서워?
사슴 아니라?
사슴 아니고 고라니.
음, 궁금해.
느리.
누리는 처음에 집에 왔을 때보다 생각보다 많이 커졌습니다.
커졌어.
유리는 지금 이 점 오 킬로그램 ぐらいはあるよね。
바보야, 바보.
いってんごキロ以上かも。
うん、にキロはないね。
일 점.
一週前にいってんよんキロだった。
うん。
음, 엄마는 이제 한일부부 결혼이잖아?
응.
그 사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우리 석기는 딸처럼 아주 예쁘지. 예쁘고 살림도 잘하고
<laughs>
며느리긴 하지만 엄마 딸로 생각하지.
음.
음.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딸처럼 예쁘고 항상 같이 잘 살아줘서 고맙고 감사하지.
제가 감사하죠. <laughs>
<laughs> 앞으로 더 열심히
네.
재미나게 살고 우리 예슬이처럼 예쁜 또 동생도 낳고.
<laughs>
그치? 예슬이 동생 생기면 좋지.
어.
예쁜 동생 낳고 예슬이가 예쁘게 키우면 되지. 그치?
<laughs> 이슬이가.
어, 이슬이가 키워야 돼.
오빠는, 오빠는 어때요?
오빠는?
<laughs> 네.
오빠는 어렸을 때?
음.
지금?
궁금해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아주 예쁘게 잘 자랐지. 그림도 잘 그리고,
음, 오.
오.
피아노도 잘 치고,
오.
오.
<laughs>
<laughs> 공부도 열심히 해주고,
오.
오.
열심히 잘하고, 지금까지 또 직장생활 잘하고 있고.
아빠 뿌듯하.
음.
<laughs>
우와.
사진 다 봤어요.
음, 어려서, 어렸을 때?
오빠 거. 네, 네. 귀여웠어요.
어, 사진이 되게 많았지?
네.
어,
음.
그럼 달달하게 케이크 <laughs> 많이 먹었으니까 인사할까?
Smiley faces in the vapor.
응. 응.
다음에 딸기 먹자.
Counting corners till we get to any
아, 너무, 너무 만족했다.
딸기는 딸기
응.
place but where I'm
음, 음.
맛있게 잘 먹었어요.
at.
잘 먹었습니다.
Every exit's getting louder.
먹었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I'd assure you that it's nothing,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ut you never saw it coming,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ne of it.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Then how could you now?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A part of me wants you to
안녕.
안녕.
see.